안녕하십니까. 재활의학과 신현입니다.
교수님, 림프부종이라는 용어가 조금 생소한데요. 림프부종은 무엇인가요?
림프부종이라는 말이 좀 어렵기도 할 거예요. 이제 흔히 정맥은 각 장기로부터 심장으로 피를 모으는 혈관인데, 근데 이때 전체 혈액 중에 90%는 정맥계, 이제 10%는 림프계에서 오게 됩니다. 이제 림프액은 우리 몸에서 주로 면역을 담당하게 되고요. 림프부종은 조직 내 또는 이제 피하 지방의 림프액이 비정상적으로 축적되는 것이고, 이제 이로 인해 사지의 부종이 일어나게 됩니다.
림프부종이 일반 부종과 구별되는 특징이 있나요? 혹시 증상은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이제 림프액이 순환되지 않으므로 팔다리가 붓게 됩니다. 되게 통증 없이 천천히 점진적으로 진행하는 부종이 대표적인 증상이고요. 이제 환자분에 따라서 바늘로 쿡쿡 찌른다든지 아니면 저린다든지 하는 이상 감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 이제 굉장히 드문 경우고, 이제 원칙적으로는 통증이 없는 점진적으로 진행하는 부종, 이 림프 부종의 특징적인 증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림프부종을 진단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나요?
일단 병원을 방문해서 이학적인 검사나 의사의 문진을 받고 림프 부종의 정도를 파악한 후에 영상의학적으로는 핵의학 검사인 lymphoscintigraphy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한국말로는 림프조영술 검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교수님, 림프부종이 그러면 왜 발생하는 건지 발생 원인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림프 부종의 발생은 이제 크게 두 가지 원인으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1차성 림프 부종은 선천적으로 림프계에 이상이 생겨서 이제 부종이 생기는 경우고, 이제 2차성 림프 부종이 가장 흔한, 우리가 흔히 이제 접하게 되는 것인데, 유방암이라든지 자궁암 수술 또는 방사선 치료 후에 림프절 손상으로 림프계 부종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림프부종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나요?
사실 림프 부종은 한번 발생하면 완치되는 질병은 아닙니다. 이제 그렇다고 해서 절망하지 않고 이제 꾸준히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으셔야 하는데요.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고혈압이나 당뇨병처럼 이제 꾸준히 병원에 다니면서 이제 치료하고 조절을 하면 충분히 일상생활 영위할 수 있는 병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셔야 하고, 일단은 이제 한번 발생하지 않게 예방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예방을 제외한 현재까지 밝혀진 가장 이제 효과적인 치료 방법은 림프 마사지, 압박 치료, 운동, 피부 관리를 통한 복합적인 방법입니다. 이제 피부의 경우에는 이제 해당 부위 피부가 너무 건조하지 않게 보습을 충분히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청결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간단한 운동, 유산소 운동은 오히려 림프액의 순환을 촉진시키므로 림프 부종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만 있지 않고 가벼운 운동 등을 함께 병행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고, 이제 병원에서 처방받은 스타킹이나 아니면 압박 붕대가 있으실 텐데요. 올바른 방식으로 그걸 적당히 착용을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제 그 외에는 병원에서 받는 림프 부종 마사지 치료 방법이 있는데, 이게 원칙적으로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것이지만 오늘 간단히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자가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사지 전 반드시 스트레칭을 실시하고 마사지는 피부에 직접 시행하며 천천히 가볍게 시행합니다. 스트레칭은 한 동작당 5초간 유지하며 10회 반복합니다. 상지 스트레칭, 복식호흡. 편안한 자세에서 한 손을 배꼽 위에 올리고 복식호흡을 합니다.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뱉습니다. 목 운동. 턱을 당긴 후 고개를 아래 위로 운동시켜 줍니다. 턱을 좌우로 회전시켜 줍니다. 어깨 운동. 양손은 골반에 놓고 팔꿈치를 뒤로 모아줍니다. 팔을 편안하게 한 후 어깨를 귀 방향으로 끌어올려 주어 5초 유지하다가 툭 떨어뜨려 줍니다. 팔꿈치 운동. 팔을 올려 구부렸다 폈다 해줍니다. 팔을 좌우로 회전시켜 줍니다. 손목 운동. 손목에 힘을 빼고 위아래로 움직여 줍니다. 손목을 좌우로 움직여 줍니다.
주먹을 쥐었다 폈다 반복합니다. 복식 호흡으로 정리를 합니다. 상지 림프 마사지. 마사지는 피부에 직접 시행하며 천천히 가볍게 시행합니다. 한 동작당 5회씩 3세트 반복합니다. 림프 부종이 있는 쪽 귀 뒤에서 쇄골 앞쪽까지 림프액을 이동시켜 줍니다. 쇄골에서 어깨 방향으로 쓸어줍니다. 팔꿈치에서 어깨 방향으로 쓸어 올려줍니다. 팔꿈치를 가볍게 쓸어줍니다. 손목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쓸어 올려줍니다. 손목을 가볍게 쓸어줍니다. 손끝에서 손목을 향해 쓸어 올려줍니다. 손을 돌려서 반대 방향도 손목까지 쓸어 올려줍니다. 손목을 가볍게 쓸어줍니다. 손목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쓸어 올려줍니다. 팔꿈치를 가볍게 쓸어줍니다. 팔꿈치에서 어깨 방향으로 쓸어 올려줍니다. 귀 뒤에서 쇄골 방향으로 쓸어 내려줍니다. 쇄골에서 어깨 방향으로 쓸어줍니다. 하지 스트레칭. 편안한 자세에서 손을 배꼽 위에 올리고 복식 호흡을 합니다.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뱉습니다. 다리 운동. 반대편 다리는 무릎을 펴주고 다리를 들어서 바깥쪽으로 이동 후 5초간 유지합니다.
다리 운동. 무릎을 구부려 양손으로 잡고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떠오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발목 운동. 발목을 위아래로 운동시켜줍니다. 발목을 좌우로 운동시켜줍니다. 복식 호흡으로 스트레칭을 마무리합니다. 하지 림프 마사지. 마사지는 피부에 직접 시행하며 천천히 가볍게 시행합니다. 마사지는 한 동작당 5회씩 3세트 반복합니다. 서혜부 안쪽에서 골반 바깥쪽으로 림프액을 이동시켜줍니다. 무릎을 세우고 무릎에서 골반 쪽으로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을 가볍게 쓸어줍니다. 무릎을 가볍게 쓸어줍니다. 발목에서 무릎까지 가볍게 쓸어줍니다. 발등을 가볍게 쓸어줍니다. 발목에서 무릎 쪽으로 쓸어 올려줍니다. 무릎을 가볍게 쓸어줍니다. 무릎에서 허벅지 방향으로 쓸어줍니다. 다리를 펴고 서혜부 안쪽에서 골반 바깥쪽으로 쓸어줍니다.
교수님, 집에서 림프부종 마사지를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무엇인가요?
무리해서 강한 압력을 주는 마사지는 오히려 부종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부종이 있는 부위가 빨갛게 붓거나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감염을 의심해야 하므로 병원에 반드시 오셔야 하고요. 부종이 갑자기 진행이 되거나 아니면 급격히 진행이 되는 경우에는 병원에 또한 오셔야 합니다. 원발성 암이 있는 경우에는 암에 대한 진료도 함께 받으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또한 침상생활을 오래 하신 분에 한해서 부종이 생기면서 호흡곤란이라든지 숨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그 역시 정맥 폐색과 감별해야 하므로 병원에 속히 오셔야 함을 알려드립니다. 림프부종의 치료는 적극적인 조기 재활 치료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팔다리가 붓는 경우에는 병원을 꼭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치료 및 교육을 받으신 후에 오늘 제가 알려드린 림프부종 치료를 집에서 같이 병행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